나 노래하리라. 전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저희가 40일 행진을 하고 있는데 여름에는 4일 동안 4일 사경회를 합니다. 좋은 강사분들, 찬양팀들 미니 콘서트를 하면서 하는데 거기에도 댓글창이 있어요. 그래서 개척 미자립교회에 여름에 집회를 못하는 청소년, 청년, 대학생들이 신청하시면 무료로 전체 400교회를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분리된 존재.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 그래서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느끼게 되어지는 허무함과 공허함과 아픔과 슬픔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북이스라엘에 또한 남유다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외적으로는 나타나고 있고 외적으로는 표현되고 있지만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살았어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았어요. 그로 말미암아서 그 인생 가운데 고통스러운 상황들이 끊임없이 연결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치시고 싸매시겠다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모습으로 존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회복시키시고 싸매시고 고치시며 다시금 일으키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그러한 마음으로 그의 백성들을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 그의 백성들을 놓지 않으시고 하나님 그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며 그의 백성들을 위로하시며 일으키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지금 힘들고 어렵고 우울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 그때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내 힘과 능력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베푸시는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서 다시금 소생하는 역사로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은 죽을 때까지 고통스러운 일들이 계속 있어요. 그 정도의 차이만 다를 뿐이지 죽을 때까지 고통스러운 게 인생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하루하루를 통해서 외적으로 나타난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를 누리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각자의 아픔은 절대적입니다. 누구랑 비교할 수가 없어요. 내 아픔이 가장 큰 거예요. 그러나 그 아픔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께 가져가고 하나님께 쏟아놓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붙잡게 되어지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싸매시고 고치시는 빛 되신 주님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 죄를 고백하고 주님 앞에 돌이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